안녕하세요. 화성애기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장마가 늦게 오는 것 같습니다. 많은 텃밭을 기르시는 분들이 마늘, 양파, 그리고 하지감자를 수확하신 것 같습니다. 장마 이후 그리고 비워둔 텃밭에 무엇을 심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칠월의 텃밭에 무엇을 심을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맛있고 영양가가 좋은 열 가지 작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물로는 당근입니다. 상떡잎 식물 미나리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홍당무라고도 하며 원산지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원래 야생 당근은 흰색 혹은 옅은 색이 대부분으로 오직 아프가니스탄에만 뿌리가 주황색이어서 프랑스에서 개량되어 유럽에서 널리 보급되었다고 합니다. 서양에서는 간식으로 미니 당근, baby carrot을 가방에 넣고 다니며 먹으며 중앙아시아에서 고려인들은 스탈린 치하 소련 시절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 당한 후 무를 구입할 수 없어서 당근으로 김치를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수용성 섬유질인 콜레스테롤을 혈당 수치를 낮추고 장운동을 돕고 변비를 막아줍니다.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는 세포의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암과 같은 변종세포를 막고 또한 칼륨이 있어 혈관의 긴장을 풀어 혈류를 좋게 하고 고혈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당근은 장시간을 삶거나 볶으면 식감이 물렁해지기 때문에 기름과 소금을 넣어 가볍게 볶으면 맛있고 서양에서는 야채 육수를 내어 수프나 소스의 베이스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당근의 파종 시기는 칠월이나 팔월 초이고 당근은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작은 씨앗을 심어서 재배합니다. 토양은 겉흙이 깊고 물빠짐이 좋으며 모래나 거름을 포함한 기름진 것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당근은 여름철에 심한 더위도 잘 이겨냅니다. 그리고 수확 시기는 시월 하순입니다. 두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는 꽃물과의 한해살이 풀 또는 그 씨입니다. 잎은 깻잎이라고 하며 씨를 짠 기름을 들기름이라고 합니다. 동남아시아와 인도 고지가 원산지로 한반도, 중국, 인도 등지에 분포합니다. 한국에서는 통일신라 시대에 널리 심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들깨는 오메가쓰리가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식이섬유 또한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변비를 완화시켜 쾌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들기름을 짜서 쓰거나 기름에 짜지 않고 씨를 볶아서 가루를 내 양념이나 고명에 쓰이며 들깨엿을 만들어 겨울철 간식으로 먹기도 합니다. 들깨가루는 국수, 국, 김치 등에 뿌려 먹으며 추어탕과 감자탕, 순댓국에 넣어 먹으면 비린내도 제거되고 한층 더 깊은 국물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들기름으로 등잔기름으로 쓰였고 종이를 들기름에 결어서 장판지도 쓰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파종 시기는 유월 말에서 칠월 초이고 파조 삼 주 이후가 되면 성장이 빠른 들깨 모종을 아주 심기하면 좋다고 합니다. 수확 시기는 시월 중하순입니다. 네, 세 번째 작물로 비트, 근대입니다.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서 빨간무 비트의 효능이 널리 알려지면서 슈퍼푸드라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잎을 주로 먹는 비트를 근대라고 부르고 뿌리를 먹는 경우 비트라고 합니다. 비트라고 말하면 대부분은 뿌리를 먹는 비트를 말합니다. 뿌리에 당분 함량이 많아 과거에는 사탕무로 쓰이며 설탕을 생산했다고 합니다. 뿌리 자체를 입술에 문지르면 붉은 보랏빛이 나기 때문에 이 차 대전 당시 영국에서는 립스틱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비트는 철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빈혈에 좋고 비타민 에이와 베타시아닌이 풍부해서 눈밑과 혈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해독에도 도움이 되고 신장에도 좋습니다. 토마토의 여덟 배 달하는 항산화 작용으로 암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고구마와 함께 이용하는 비트 주스는 고혈압 등의 합병증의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비트의 파종 시기는 칠월이고 네, 수확 시기는 시월 중하순입니다. 네 번째 작물로 양배추입니다. 말 그대로 서양의 배추라는 뜻의 배추로 지중해, 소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본래 야생 양배추는 바닷가 근처에 자라기 때문에 염분을 견디기 위해 잎이 가죽처럼 두껍고 바람에 견디기 위해 가지에서 갈라져 나온 줄기를 따라 엉성하게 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때부터 먹었다고 합니다. 변비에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양배추는 위염, 위궤양에 특효인 것으로 유명하며 위장약을 대신하여 양배추를 먹거나 즙을 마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양배추를 성분을 이용하여 카베진이라는 유명한 위장약도 있으며 배추는 위를 좋게 하기 때문에 양배추 잎을 넣고 끓인 물을 장기간 마시면 여드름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생식, 찜, 볶음, 절임, 삶기 등 다양한 조리법이 특유한 달큰한 맛이 있으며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양배추를 파종하는 시기는 칠월이고 텃밭을 키울 때 해충을 방지하기 위해 할대를 꽂고 한랭사를 덮어 메뚜기나 나비의 접근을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수확 시기는 시월 중하순입니다. 네, 다섯 번째 식물로 브로콜리입니다. 양배추의 일종인 녹색채소 브로콜리는 이탈리아어의 복수어로 꽃이 피는 끝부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브로콜리는 한국 밥상에 찾아보기 힘든 음식이었지만 웰빙 열풍 이후 대중매체에서는 파란색의 브로콜리, 하얀색의 콜리플라워와 함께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으로 소개한 뒤 한국인의 식탁에 빈번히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냥 먹기보다는 데친 뒤에 초장에 찍어 먹을 때가 많이 있으며 생으로 먹으면 약간 쓴맛이 나지만 데쳐 먹은 편이 식감이 좋고 더 우수합니다. 비타민 이가 함량이 많으며 치매 예방, 치료에 좋은 연구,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쉽게 주므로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파종 시기는 칠월이고 양배추와 마찬가지로 해충을 방지하기 위해 할대를 꽂고 한랭사를 덮어 메뚜기나 나비의 접근을 막아야 합니다. 수확 시기는 시월 하순입니다. 여섯 번째 식물로서는 시금치입니다. 진정한 쌍떡잎 식물로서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 풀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천오백칠십칠 년 최세진에 의해 편찬된 훈몽자회에서 처음 시금치가 등장하고 있으며 조선 초기에서부터 재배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시금치의 재배 형태는 봄과 여름, 가을을 통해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된장국에 시금치를 끓여서 먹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데쳐서 참기름과 다진 양념을 넣어 함께 버무려 나물 반찬으로 만들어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종 시기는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이고 수확 시기는 구월 중하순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한해살이 풀로서 외떡잎 식물, 벼목, 화본과에 속합니다. 아메리칸 대륙이 원산으로 밀과 쌀과 함께 세계 삼 대 곡물로 뽑힙니다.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이 아메리칸 대륙을 정복한 이후 유럽에 갖고 와서 전 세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 중부에서 자란 잡초 중에 하나인 테오신테가 옥수수의 조상입니다. 테오신테는 알이 쌀알 정도의 작은 크기로 열 개도 달리지 않아 식량으로 쓰기에 너무 작았지만 라틴 아메리카에서 엄청난 교배를 통해 먹을 만한 옥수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산 옥수수는 미국산에 비해서 하얀색이나 얼룩달룩한 색이 많은 바로 찰 옥수수가 있습니다.
찰옥수수로 보통 농가에서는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대는 이에서 삼 미터 정도의 높이로 크게 자라며 대 하나에 위아래에 걸쳐 옥수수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달린다고 합니다. 직접 옥수수를 심는 직파 방식으로 재배했지만 현재는 까치나 비둘기, 꿩 등이 새들이 옥수수를 파먹는 피해를 주어 모종을 길러서 아주 심기를 통해 재배하는 방법이 일반화되었다고 합니다. 옥수수의 파종 시기는 칠월이고 이 차로 파종합니다. 수확 시기는 시월 초 중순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다다기 오이입니다. 박과의 한해살이 덩굴식물로 인도를 원산지로 하여 전세계에 재배되는 채소입니다. 한국에서는 다다기 오이를 많이 재배하여 눈마다 열매가 다닥다닥 열린다고 하여 붙여진 명칭입니다. 가시가 없거나 약하고 미끈하여 이름대로 색깔이 흰색에 가깝고 연한 편입니다. 비타민씨를 제외하면 함유한 영양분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칼로리가 적어 수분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일 정도로 물이 많습니다. 인간이 오이를 왜 먹게 되었는지 여러 주장이 있지만 인간이 수분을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 키워 먹었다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오이의 파종 시기는 칠월에서 팔월에 네, 심을 수 있고 수확 후 한 달 후에 먹을 수 있습니다. 파입니다. 백합과의 향신채소로 파와 샬럿의 교잡종입니다. 꽃은 거의 피지 않으며 특유한 향기와 자극성이 있어 향신채로 쓰입니다. 쪽파는 씨앗으로 자라는 채소가 아니고 마늘처럼 생긴 씨쪽파를 구해서 심어야 합니다. 만들어둔 밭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깊이 오 센티미터로 호미를 이용해서 파내고 파낸 꼴에 싹이 나는 부분이 위로 향하게 하여 쪽파를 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둡니다. 흙은 약 일 센티미터 정도를 덮어둔다고 합니다. 보통 가을에 김장을 하기 위해 쪽파를 많이 심으며 파종은 칠월 말에서 팔월 말에 심습니다. 수확 시기는 시월에 수확을 합니다. 열 번째 작물로 여름 상추입니다. 유럽과 서아시아의 원산가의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 또는 두해살이 풀입니다. 깻잎과 함께 한국 요리에서는 쌈채소로 가장 많이 생식하는 잎입니다. 깻잎이 향 때문에 쌈채소를 선호받는 것과 정반대로 상추는 별다른 맛이 나지 않아서 더욱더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파종 시기는 칠월에 가능하고 수확 시기는 한 달 정도 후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칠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텃밭에 이런 작물을 참고하여 심으셔서 많은 수확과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